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물맑기로 유명한 곳에 청정한 계곡을 품고 있는 아주 특별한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프라이빗하고 풍성한 계곡을 품고 나만의 아지트로 활용할 수 있는 작은 쉼터까지 갖추고 있는 토지입니다. 6평의 작은 농막이지만 전기나 가스시설까지 갖추고 있어서 잠시 휴식을 취하기 불편함은 없어 보입니다. 자연과 더불어 이런 시설을 갖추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하죠. 이런 지상낙원 같은 곳이 나만의 공간이라는 게 누구에게나 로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당 토지까지는 아스콘 포장도로가 연결되어 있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울창한 숲과 계곡으로 둘러싸여 간섭이 싫으신 프라이빗한 토지를 찾으시는 분께 안성맞춤입니다. 서울 수도권에서 1시간이면 올 수 있는 경기도 양평의 입지이기 때문에 부담없이 주말주택이나 나만의 별장을 계획하시는 분께 적합합니다. 현 지주분도 가족들과 프라이빗한 캠핑 공간으로 꾸준히 사용하던 공간이라 토지 기반 시설까지 모두 갖추고 넓고 평탄하게 잘 관리된 토지라 언제라도 다양한 활용이 용이합니다. 또 해당 토지는 실제 면적보다 국유지를 넓게 품고 있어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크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토지의 실제 면적은 84평입니다만 실제 사용 면적은 200평 가까이 됩니다. 노란 부분은 활용 가능한 국유지 부분이고 토지의 위에부터 아래까지 약 50m가량 넓은 풍성한 계곡을 전부 끼고 있습니다. 토지는 도로에 접해 있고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이라 주택이나 별장 등 건축행위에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현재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운영도 가능합니다. 토지의 매매가는 토지와 시설물을 모두 포함하여 1억 7천만 원입니다. 토지에 설치된 농막도 창고시설로 정식 허가를 받은 건축물입니다. 영상에 모두 담기지는 않지만 실제 와보시면 토지가 품고 있는 계곡이 너무나 환상적인 지상낙원의 느낌이 드는 토지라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됩니다. 시원하게 떨어지는 폭포와 3단으로 물을 가둬 다양한 수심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 석산리는 예로부터 물 맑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청정한 계곡과 다양한 활용도 가능하고 접근성까지 좋은 양평 토지입니다. 더욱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